복도로 진입한다.
알았다. 브라보 6 안으로 진입한다.
주변 물어 올릴게.
수용.
국수주의 집단과도 접촉 중이야. 공격한 후에 뒤처리는 그들이 해줄 거야.
처리하라.
아니야. 누가 이번 작전이 실패했대.
현장에서 시체가 적어도 두 배나 됐어야지. 그래야 온 언론이
해치워라.
확보.
알파 3 정문으로 진입한다.
놈들이 왔다!
브라보 6 2층으로 진입한다. 적 사살. 문 뒤에 적이다.
적둘 처치.
카피. 2층의 적을 모두 처치한다.
2층 확보 완료.
들어와. 뭐하고 있나, 카일? 브라보 6 3층으로 돌입한다. 교전 시작. 설마 민간인은 아니겠지?
침실 확보 완료. 3층 확보 완료.
눈썰미가 좋군, 카일. 계단에서 집결한다. 브라보 6, 4층으로 진입한다. 아기 조심해.
서둘러 가자! 제발, 제발 이렇게 빌게요. 쏘지 말아요. 아가, 아가, 제발.
제압해. 조용히 시켜. 처리 완료.
마지막 층이다. 이동해.
잠겼다.
되도록 생포해.
엎드려, 엎드려!
쏘지 말아요. 제발. 저들이 날 이곳에 가뒀다고요.
움직이지 마!
해치워.
멈추라고 했지!
클리어.
건물 확보. SSA 시행하라. 알겠습니다.
아, 이런 미친. 기폭장치를 수리했습니다.
그 전에 처리한 게 다행이군.
옳은 판단이었겠죠?
아무렴 늑대가 있는 곳을 찾았다.
알카탈라의 은신처에서 많은 걸 발견했다. 늑대를 찾은 것 같다. 노트북에서 발신되던 전파는 우르지크스탄의 라마자 병원이었고 알카탈라의 수뇌들이 그곳에 있는 것 같다. 바랄 부대는 병원의 테러 활동을 감시하고 해병대는 병원으로 가는 길을 뚫는다. 에코 31은 늑대를 잡아서 화학무기에 대해 신문하도록.
대장, 병원으로 알카탈라가 난입했어. 지금은 조용해.